안녕하세요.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뉴스 follow-up 시간이고 263번째 시간입니다. 네, 하고자 하는 내용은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호주 쪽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양고기 sheepmeat 수출이 하고 뭐 울도 있는데 뭐 저는 이제 주로 이제 고기 쪽이니까 이 수출, 양고기 수출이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내용을 호주 시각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Quick control은 뭐 빨리 어떻게 관리를 통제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양고기하고 울, 모직 가격이 영향을 미칠 것이다. 수출 가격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글을 쓰신 분은 베논 그라함씨인데 이분은 계속 이 분야에 관련된 전문가로 계속 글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 부분은 Pig Pork Pain인데 라보뱅크가 중국의 돼지고기 부족은 물론 뭐 African swine flu 해가지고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의한 게 아마 좀 잠잠해질 것 같고, 아마 그 다음에 양고기를 이제 수입하도록 좀 뭐 압력을 가하고 있다. 그런 식, 그러니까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양고기 수입이 중국에서 많이 하게 되었다. 뭐 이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호주의 울과 양고기 수출은 그렇게 심각하게 타격을 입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는데, 만약에 이제 중국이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이제 컨트롤하면은, 멈추면은 그렇게 심각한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팀 헌트란 분인데 라보뱅크의 Food and Agribusiness, 그러니까 전문가 연구소 수석 연구원이 얘기하기를 뭐 보면은 2020년 Speaking after the launch of Specialist Rural Banks Agribusiness, 그러니까 농업 부문에 대한 보고서에서 미스터 헌트가 중국에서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즉각적인 영향은 would be on products sold to restaurant, food service trade, 무역, 그러니까 식음료 서비스 무역 등과 highly perishable product, 그러니까 부패하기 쉬운 제품, 이제 quick distribution이 중국에서 급속한 유통, 빨리 배달을 해야 되는 것을 필요로 하는 부패하기 쉬운 식품들에게 영향을 뭐 미칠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예를 들면 rock lobster, 뭐 랍스터인데 뭐 바닷가재 얘기인데, 바닷가재가 아마 가장 즉각적인 어떤 손실을 입을 거라 보이고, 호주의 rock lobster의 95%가 중국으로 가기 때문에 아마 rock lobster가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울하고 염소고기, 양고기 부분이 이제 어떤 이제 관심이 되는데, 만약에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이 위기가 지속이 된다면은 양고기 부분도 영향을 받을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Which would trigger second round impacts such as reduction in income in China spending on products like meat. 뭐 이거는 뭐 급속되는 내용이라고 보고, 호주의 농업은 이제 자동적인 automatic stabilize in our currency, 이제 환율의 자동적인 stabilize, 그 영향을 주는 요소인데, 농업, 호주의 농업은 for in times 경제적인 slowdown, 침체라든가 전 세계적인 위기에 따라 가지고 환율이, 이걸 뭐라 그러냐면 변동 환율인가 뭐 그럴 거로 보입니다. Fixed rate 뭐 시스템인 것 같은데 환율에 뭐 따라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Protein Shake Rabobank senior animal protein analyst Angus Gidley Baird인데, 라보뱅크 뭐 선임 동물 단백질 분석가 앵구스 기들리 베어드 씨는 오스트레일리아 달러의 감소, 그러니까 폭락은 폭락이라기보다는 뭐 떨어지는 것은 고기하고 울, 모직의 제품에서 경험하게 되는 피해, 손실 정도를 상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변율 환동에 따라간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호주의 saleyard lamb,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야외 경매장에 있는 lamb 가격은 2020년에 약 5% 정도 Ease 같으면 감소될 것이고 떨어질 거라 보이고, 그렇지만은 아직 lamb 가격은 아주 강하고 상승세에 있다. His senior analyst for animal protein, Angus Guidry, said lamb production was expected to be stable in the coming year. 그러니까 이제 lamb in the coming year, 그 2020년도에는 Lamb 생산은 1년 미만짜리 양고기 뭐 생산은 안정적일 거라 보이고, mutton 1년 이상 된 양고기의 생산은 fall 좀 떨어질 것이다. 그렇지만 몇몇 factor on the demand side, 수요 측면에서의 몇 가지 요인들이 a little shine of the market, 약간은 시장의 밝은 면을 뭐 가져올 것이다. 아직까지 그래도 수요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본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U.S. Consumer Comfort Measure for Personal Finance would buy a climate was forecast easing. 뭐 미국 쪽의 소비자의 그것도 한 뭐 조금 완화되는 걸로 감소되는 걸로 예측이 되고, 중국은 피크, 그러니까 중국은 beyond peak pork deficit, 아프리카 swine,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피크 돼지고기의 부족한 부분이 아마 벗어날 것 같고, some of the heat was expected to come out of the Chinese market in the second half. 그다음 그 열기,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대부분은 아마 second half of 하반기 2020년도 하반기에 중국 시장에서 아마 조금은 벗어날 것으로 보인다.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서 조금 벗어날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호주는 Watch whether high sheep price lead to large slaughter. 여기 보면은 이제 중국의 양 숫자가 나오는데 China's 161 million, 100만, 1000만, 억, 1억 6,100만 domestic 국내 양떼 무리 sheep flock. 1억 6,100만 마리가 중국의 양떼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도축이 일어날 것이다.
물론 뭐 3억 마리 정도의 양과 염소라고 얘기하는데 뭐 이전 인터넷 자료 보면 1억 7천 마리가 양이고 1억 3천만 마리가 염소라는 얘기가 있는데 호주의 이러한 부분들이 중국의 양고기 수입과 가격이 좀 아무래도 올라갈 것이고 중국의 1억 6,100만 마리의 양고기에 대한 도축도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래 미래 중국 염소고기 생산과 잠재적인 pure longer term demand for, 그러니까 수입에 대한 수요가 뭐 늘어날 것이라고, 수입에 대한 수요, 장기간에 수입에 대한 수요도 증가시킬 것이고 중국의 염소고기 생산도 뭐 늘어나니까 이게 서로 이제 좀 서로 타협을 하지 않을까, 수요 공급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라보뱅크는 2019년에서 2020년도에 약 14%의 감소를 가져온다. 뭐 이거는 이제 world economy, 세계 경제 중에서 이제 울 산업, 모직 산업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부분은 그 다음에 뭐 apparel 부분이 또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뭐 별도로 이제 생략하는 걸로 하고, 현재 전체적인 어떤 이분이 말씀하시는 내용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단기간 내에 컨트롤, 통제나 관리가 된다면은 그렇게 많은 영향을 주지는, 양고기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겠지만은, 일단 중국의 시장이 어떤 수입 부분과 중국의 한 뭐 1억 6,100만 마리의 양고기에 대한 어떤 그런 도축 등이 많이 일어날 거라는 내용 등에 대해서 뭐 일반적인 시장 큰 흐름에 대한 개념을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뭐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하여튼 Quick Control of 이번 시간은 Quick Control of Coronavirus, the Key for Wool and Sheep Meat Exports 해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와 호주 양고기의 수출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